잠시 후 엑스엠쓰리 언더코팅 영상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G four 본사입니다. 오늘은 엑스엠쓰리 언더코팅에 대한 내용을 준비하였는데요. 아직 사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신차이지만 어, 하부 오염이 조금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로 입고해 주셨습니다. 차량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 탈거한 휀다 내부의 모습입니다. 휀다 커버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은 어떨지 한번 탈거해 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 디스크, 허브 베어링, 스피곳 다이아 쪽에 신차임에도 불구하고 부식이 조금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부식 제거 및 그 재발 방지를 위한 녹환원제로 좀 처리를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퀴 탈거한 전륜 휀다 내부의 모습입니다. 뒷바퀴보다는 아무래도 안쪽 내부 오염이 좀 더 심각하고요. 그리고 앞에 브레이크는 아무래도 열도 더 받는 부품이기 때문에 부식도 조금 더 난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휀다 내측 스팀 세척 진행합니다. G four 본사는 고압의 스팀 전용 세차기에 쓰이는 고압 스팀건을 사용을 해서 안쪽에 오염물질을 강력하게 분해를 해서 오염물질을 제거를 하고 있고요. 구석구석 깔끔하게 클리닝 진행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세척을 마친 뒤 부식이 있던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용접 부위, 부식 인자가 있는 부분에 부식 제거 및 코팅을 위한 녹환원제 처리를 합니다. 녹환원제는 마르면서 투명하게 코팅까지 되게 되고 그 위로 언더코팅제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더더욱 내구성이 좋아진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브레이크 디스크 로터 해트 부분에도 최대한 부식 지연을 시키고자 녹환원제 도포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신차의 모습으로 돌아온 엑스엠쓰리의 휀다 모습입니다. 언더코팅 하기 전 이런 세척 과정은 반드시 깔끔하게 진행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더커버 제거한 모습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언더커버 안쪽에도 오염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언더커버는 오염물질이 들어가는 걸 막아준다라기보다 외부에 큰 물질이 날라왔을 때 보호해주는 역할과 aerodynamic을 위한 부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언더커버가 있다라고 해도 오염물질, 염화칼슘, 빗물 등은 안쪽으로 다 스며들게 되고, 언더커버 안쪽으로 스며든 이런 오염물질 같은 경우는 언더커버 바깥에서 아무리 물을 쏴도 제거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제 하부 세차를 진행을 하실 때는 진짜 정석으로 하시려면 언더커버를 탈거를 하고 세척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압 스팀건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스팀 세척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착되어 떨어지지 않는 오염물질 같은 경우 스팀으로 고온으로 불려내어 닦아내게 되면 잘 닦이게 됩니다. 세척 및 건조가 완료된 하부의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신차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고요. 이렇게 깔끔한 상태로 언더코팅 진행해야 나중에 내구성에 문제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용접된 부위에는 부식인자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 부식인자를 제거를 한 뒤 언더코팅을 해줘야 내구성이 좋고 오래 가도록 합니다. 이런 부분에 바로 언더코팅제를 뿌리게 되면 몇 년 동안은 괜찮은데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는 결국은 부식이 진행이 되며 어, 뚫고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따라서 녹환원제 도포를 해줘서 부식인자를 제거한 뒤에 언더코팅을 해주는 것이 정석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출고한 지 채 한 달, 두 달밖에 되지 않은 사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사천 킬로미터만 해도 차량이 이렇게 될 수가 있고, 사실상 이런 용접 부분은 신차 때부터 약간 이런 부식인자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언더코팅은 가장 차량이 하체가 깨끗할 때 진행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 마스킹 및 커버링 진행을 하는데요. 마스킹 및 커버링 하는 이유는 언더코팅이 묻으면 안 되는 부품들의 보호를 위해서 마스킹 커버링을 합니다. 일단 센서라든지 커넥터, 부식류, 그 다음에 현가장치, 제동 파츠 등은 언더코팅이 묻을 경우 센서 오작동, 잡소리 등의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제조사 에이에스가 거절이 될 수 있는 문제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그냥 언더코팅 하는 곳에서 언더코팅은 좋지 않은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 언더코팅 전문 매장에서 언더코팅을 진행해 주시는 것이 향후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오래도록 차량 하부를 깨끗하게 유지를 하실 수 있는 비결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자, 휀다 쪽도 마스킹 및 커버링 완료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언더코팅제를 제대로 뿌리려고 하면 마스킹 커버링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 마스킹 커버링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시공하는 사람이 끝에까지 완벽하게 코팅제를 뿌릴 수가 없어요. 혹시나 묻을까봐. 그렇기 때문에 마스킹 커버링을 확실하게 해주고 철판 끝라인까지 균일하고 두툼하게 언더코팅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차량 도장면 보호를 위해서 전체적으로 풀 커버링한 상태입니다. 이런 커버링 작업은 기본 중에 기본인데 가끔 연락 주시는 고객님들 보면 다른 곳에서 작업하시다가 언더코팅제가 도장면에 묻었는데 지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시공될 스위스 시카가드 ms폴리머 제품입니다. 현대기아 자동차 실란트도 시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만큼 굉장히 인증되고 안정적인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건으로는 분사조차 되지 않는 강력한 전용 건으로 언더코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 차적으로 분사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두 번째 분사할 때는 미비한 곳이 있는지 없는지 전체적으로 조명으로 봐가면서 한 번 더 분사를 하게 되고요. 시카 정품 배지가 있어야지만 시카 정품 인증입니다. 배지가 없으시면 가품을 의심하셔도 좋습니다. 기존에 마스킹 및 커버링하여 보호하였던 부품들은 순정 모습 그대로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향후 언더코팅으로 인한 문제는 없겠죠. 각 구멍마다 이너 왁스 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너 왁스는 언더코팅제가 들어가지 못하는 내부의 부식 방지를 위해서 시공이 되게 되고요. 이너 왁스가 구멍에서 이렇게 흘러나올 때까지 안쪽에 충분하게 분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비성 문제로 언더코팅하지 않은 볼트류들의 부식 방지는 이너왁스가 담당하게 되고요.
휀다 내측도 깔끔하게 언더코팅 완료된 모습이고요. 부식 방지를 위해서라면 언더코팅제가 철판 끝라인까지 빠짐없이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G four 본사의 스위스 시카가드 ms폴리머 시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포입니다.